여름 냉감 소재 옷이 입고되었습니다. 긴팔과 반팔. 중요한 거는 모기를 방지하고 파리 찐득이를 방지합니다. 긴팔 옷이거든요. 네, 모자까지 붙어 있어서 머리나 얼굴과 목, 팔이 뜨겁지가 않아요. 이게 뒤집어 쓰면 눈만 이렇게 나올 수 있게끔 어, 되어 있더라고요. 그래서 낚시꾼들에게 너무나 잘 어울리는 어, 여름 냉감 옷이 될 것 같습니다. 자외선 차단의 일, 차단의 일 등이죠. 요즘은 너무너무 태양열이 강해서 정말 뜨거워요. 이게 머리도 너무 뜨거워요. 그렇기 때문에 모자까지 쓰고 낚시를 하거나 뭐 왜 그 노지 저수지나 강을 갔을 때 또 긴 옷을 입거나 그러면 시원하면서도 네, 모기 방지, 파리, 진드기도 방지할 수 있고 자외선도 차단이 됩니다. 네, 시중에 있는 유명 메이커 뭐 다이와, 시마노 등등 많아요. 그런 국내 메이커도 있지만 그런 가격에 비하면 아마 사십 퍼센트가 저렴합니다. 티 하나 예를 들어서 십만 원짜리라면 사십 퍼센트가 저렴하면 한 육만 원 정도 되겠죠. 그렇게 생각하면은 좋아요. 그 다음에 이게 어 싸니까 질이 나쁘거나 냉감 소재가 안 좋거나 그렇게 생각을 할 수 있는데 절대 그게 아닙니다. 바로 중국에서 오이엠으로 만들어 와서 도매 사장님이 낚시점을 직접 주기 때문에 중간 도매상을 안 거쳐요. 한두 곳을 안 거치기 때문에 그만큼 이익이 여러분에게 돌아갑니다. 저에게 오는 게 아니라 구매자에게 돌아가는 거죠. 진짜 저렴한 마진을 보면서 여러분에게 소개를 합니다. 뭐 반팔 같은 경우는 삼만 오천 원, 긴팔은 사만 오천 원, 사만 원, 사만 오천 원, 오만 육천 원. 이게 옷 종류에 따라서 지금 가격이 이렇게 삼만 오천 원, 사만 원, 사만 오천 원, 오만 육천 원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. 이게 특수 소재 냉감 옷이어서 뭐 만 원, 이만 원짜리하고는 차원이 다릅니다. 굉장히 좋죠. 예, 이렇게 요 금액 소비자가이고 이제 뭐 현금으로 살 때 현금 우대로 조금은 할인을 해드립니다. 큰 금액이 아니라 이게 뭐 사, 이, 삼, 삼, 사만 원에서 오만 원대이기 때문에 뭐 몇만 원을 할인한다 그건 아니겠죠. 그냥 몇천 원 더 할인을 할 수가 있는 상황입니다. 현금으로 했을 경우에 디자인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. 제가 일단 일 차적으로 이렇게 어, 모자가 달려있는 모기 방지, 파리 방지 하는 옷. 오, 이쁘죠? 이거 하나 하고 요 디자인 이렇게 두 개의 모자가 있어요. 예, 요런 건 오만 육천 원이 되겠고요. 이거 같은 경우는 어, 그냥 냉감 소재 옷, 요거는 사만 오천 원이에요. 모자가 달려 있죠. 요, 요 두 가지는 여기 이 옷, 요거와 요거 두 가지는 모기, 파리, 진드기를 방지할 수 있는 그런 게 완벽하게 차단되는 소재라 좀 더 비싸고, 네, 요거는 냉감 소재. 그 다음에 냉감 소재에 반팔과 긴팔이 있습니다. 어, 이게 이 색깔 말고 더 진한 색이 또 있거든요. 그건 한 일주일 후에 들어온다고 합니다. 요거는 반팔.
반팔 냉감 소재 삼만 오천 원이고 요거는 긴팔 사만 원 되겠습니다. 요게 두 가지 색상인데 한 가지 색상이 또 들어온다고 합니다. 일주일 정도 기다리면. 굉장히 소재가 좋아요. 네, 사만 원, 삼만 오천 원 현금으로 했을 때 조금 뭐 한 오천 원 정도 할인이 가능하겠죠? 네, 이렇게 매장에 한 개씩 지금 들어와 있습니다. 택배 보낼 때는 운임이 삼천오백 원 추가됩니다. 택배 시 운임 삼천오백 원 추가. 일단 여기까지 설명하고 다시 또 상세한 설명해 드릴게요.